예.
예, 서울시청을 출입한 적이 있어요.
아, 그랬군요.
그때가 저희 엠비씨가 노조를 만들어가지고 첫 번째 막 파업도 하고 막 그럴 때였는데, 그때 결의사항 중에 하나가 준법투쟁이었는데, 예, 방송 출연자들, 그러니까 앵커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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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앵커들은 여기다가 왼쪽 가슴에 공정방송이라고 쓴 노란 바탕 리본에 검정 글씨 공정방송이라고 쓴 앵커 리본 폐용이 결정이 된 거예요.
아하. 예. 예.
그런데 손석희 선배가 그걸 달고 뉴스센터에 가가지고 방송하는 걸 보고 제가 정말 그때 다시 봤습니다.
예. 예.
야, 저 양반 싫어했겠죠.
예. 위에 분들, 위에 분들은 굉장히 싫어할 일을. 예.
싫어했겠죠. 그때 당시만 해도 뭐 전두환 정권 때거나 그래 노태우 초기였거나 뭐 그럴 때였으니까.
그랬구나. 예. 눈밖에 날 텐데.
그러면 아, 저 양반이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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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.